계사일주의 2021년 신축년 운세를 보겠습니다. 계사일주의 일간 계수에게 신축년의 천간 신금은 편인이 됩니다. 편인은 주관적 자기 확신과 믿음입니다. 외부에서 들어오는 정보에 대해서 비판적으로 판단하고 자기만의 기준으로 수용하기 때문에 그 믿음의 확고함이 정인보다 더 큽니다. 그래서 좋게 말하면 강력한 자기 확신을 가지고 강하게 일을 추진해 나갈 수도 있지만 생각에 빠지기 시작하면 우울감이나 비관적 생각이 깊어질 수 있고 의심이 많아질 수 있습니다. 한편 계사일주의 일지 사화의 지장간에는 경금 정인, 병화 정재, 무토 정관의 기운이 있습니다. 정인, 정재, 정관은 모두 변수가 없는 안정적인 기운입니다. 그만큼 계사일주는 일주 자체적으로 뒤에서 설명드리겠지만 천을귀인의 기운을 갖게 됩니다. 그런데 운세 흐름에서 편인의 기운이 도래하게 되면 인성 혼잡이 될 수 있기에 너무 생각에만 머물지 말고 현실적 목표를 정한 뒤에 빨리 행동을 하는 게 좋습니다. 행동을 하면서 마음의 흔들림을 잡는다면 오히려 다양한 관점에서 상황을 관조할 수 있고 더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긍정적으로 발현될 것입니다. 또한 계사일주는 일지 사화의 지장간에도 그렇고 신축년 운세 흐름에서도 그렇고 식상의 기운이 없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계사일주는 속으로 생각하고 중간에 공유나 소통의 과정 없이 바로 결과나 결실로 가는 특성이 있습니다. 좋게 말하면 계산이나 머리 회전이 빠른 것이지만 나쁘게 말하면 주변에서 보기에 일방적으로 움직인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일을 해나가는 중에 주변에게 알리고 공유하는 과정이 없다면 무언가 결과를 드러내 보였을 때는 괜찮지만 결과나 결실을 얻지 못했을 때에는 아무것도 안 한 것처럼 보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계사일주는 신축년을 비롯하여 인생 전반에 걸쳐서 자신이 목표로 향해 나아가는 과정에 대해 주변에게 알리고 공유하면서 같이 보조를 맞추어 움직이는 노력이 병행되면 좋습니다. 그러면 결과에서 혹시 실패했더라도 주변에서 계사일주가 열심히 한 과정을 공유하고 봤기 때문에 결과에서의 실패를 무조건 타박하지 않고 다음의 기회를 열어주게 됩니다. 다음 계사일주의 일간 계수에게 신축년의 지지인 축토는 편관이 됩니다. 편관의 기운은 불규칙적인 압박과 변수가 많은 책임의 무게입니다. 그래서 신경이 날카로워질 수 있고 극기심이나 돌파력이 생기기도 하지만 임계점을 넘으면 아주 극단적으로 튕겨질 수 있기도 합니다. 그런데 계사일주는 기본적으로 정인, 정재, 정관의 보편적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언가 확실하고 안정적이며 단계적인 것에 익숙하고 급격한 변화나 변수가 생기면 마음이 크게 흔들리거나 당황할 수 있습니다. 특히 계사일주에게 신축년은 정인과 편인의 인성 혼잡, 정관과 편관의 관성 혼잡이 오게 됩니다. 그만큼 어떤 사회적 결실이나 재물이 들어오는 만큼 복잡한 숙제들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를 조절하자면 기운이 너무 빠르게 흘러가는 것을 잡아야 합니다. 이는 마치 물이 어떤 공간으로 빠르게 흘러들어가면서 기존의 물과 급격히 섞이면서 소용돌이 치는 것을 막기 위해 새로운 물이 천천히 들어오도록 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역시나 계사일주는 식상의 기운을 발현시켜서 기운 흐름의 속도를 조절할 필요가 있습니다. 식상의 기운은 자기 표현의 기운이고 소통의 기운이며 일을 해나가는 과정의 기운이고 홍보와 마케팅의 기운이며 아이의 기질을 닮아서 진보적이고 충동적인 기운입니다. 따라서 계사일주는 신축년을 맞이하여 너무 어떤 현실적인 결과나 결실, 일에 대한 완벽함, 과도한 책임의식이나 주변 눈치를 보고 체면을 따지는 것 등의 마음을 조금은 내려놓고 무언가 해나가는 과정 자체를 즐기고 주변에게 알리면서 공유하면 좋습니다. 아니면 마니아 기질을 발휘하여 아무런 결과에서의 이득을 생각하지 말고 자신이 하고자 했던 일이나 취미에 몰입해도 좋습니다. 다음 계사일주의 일지사화와 신축년의 지지인 축토는 사주원국이나 대운의 흐름에서 유금의 기운이 있다면 사유축 지지삼합을 이루어 금기운으로 변화하게 됩니다. 금기운으로 변화하게 되면 계사일주는 신축년의 흐름에서 인성의 기운이 과대해질 수 있습니다. 계사일주는 정재와 정관이 발달하여 사회적 기운이 좋은 사주인데 인성의 기운이 과대해지면 생각만 하느라 행동에서 제약이 생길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경우에도 역시나 과대해진 인성의 늪에서 벗어나자면 그냥 맹목적인 발버둥이 필요하고 그러한 맹목적인 발버둥도 바로 식상의 기운이 되기에 일단은 좀 밖으로 행동하고 움직이면서 생각을 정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즉 계사일주는 신축년에 지지삼합으로 금기운이 과대해진다면 머리로 생각하지 말고 발로 생각할수록 좋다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신축년의 지지인 축토는 화개살의 기운이 됩니다. 화개살의 기운은 좋게 작용하면 자신의 재능이 잘 발휘되어 명예가 올라가는 기운이지만 나쁘게 작용하면 모든 것이 가려지고 답답함과 고독감이 커지는 기운입니다. 그런데 계사일주에게 축토 편관의 기운은 조금 어색할 수 있습니다. 즉 불규칙적으로 들어오는 책임의 무게감을 빨리빨리 대처하는 게 버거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애초에 그러한 불규칙적인 상황이 과도하게 들어오지 않도록 미리미리 내공을 키우고 속도 조절을 하고 주변과 소통함으로써 책임의 무게를 나눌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놓는 게 좋습니다. 모든 살은 양날의 칼이기 때문에 그것을 주도적으로 감당할 수 있을 때 긍정적이게 됩니다. 따라서 계사일주는 신축년의 화개살 기운을 명예롭게 발현시키자면 그에 맞는 준비가 필요합니다. 이는 비유를 들자면 복싱을 할 때 상대에게서 날아오는 불규칙적인 펀치에 대비하고 정확하게 상대를 타격하기 위하여 미리 줄넘기 점프하듯이 스텝을 밟고 몸을 가볍게 해야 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는 가만히 앉아서 명상을 하거나 생각에 침잠하거나 릴렉스하는 것과는 틀립니다. 그러한 스텝을 밟으면서 가볍게 몸을 풀고 대비를 하는 건 바로 식상의 기운에 해당합니다. 다음 계사일주 일간 계수는 신축년의 지지인 축토와 함께 백호살의 기운을 불러오게 됩니다. 백호살의 기운은 강력한 집중력과 뚝심, 고집스러움의 기운입니다. 그만큼 목표로 하는 바나 해야 할 바에 있어서 큰 성과를 이룰 수 있는 힘을 주게 됩니다. 그런데 또 이러한 강력함이 부정적으로 작용하면 주변과의 충돌이나 사건, 사고 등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따라서 계사일주는 신축년을 맞이하여 너무 일방적인 자기 고집만으로 일을 몰아가거나 너무 성급하게 일을 추진하기 전에 항시 주변과 의견을 공유하고 책임의 무게를 나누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렇지 않고 혼자 책임을 감당하려 할 때 혹시라도 실수가 있다면 명예가 실추되거나 몸이 상할 수 있습니다. 다음 계사일주 일간 계수에게 축토의 기운은 백호살만 불러오는 게 아니고 압록의 기운도 불러오게 됩니다. 압록은 건록의 기운을 끌어오는 기운입니다. 건록은 완숙미가 있는 기운이기에 압록의 기운이 건록의 기운을 끌어온다는 것은 어려운 상황에서 주변에 완숙미가 있는 사람의 도움이 들어옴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혹시라도 어려운 상황이 발생했다고 해도 뚝심있게 잘 버티어 간다면 반드시 주변에서 도움의 손길을 내밀 것입니다. 여기에 더해 계사일주 본인이 미리미리 주변과의 소통성을 늘려놓는다면 더 긍정적일 것입니다. 더불어 계사일주는 일주 자체적으로 천을귀인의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백호살의 부정적 기운을 이미 긍정적으로 승화시킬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계사일주는 천을귀인의 특성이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은 중정의 기운임을 이해하고 마음의 여유와 포용력을 바탕으로 결과나 명예 또는 어떤 타이틀에 집중하지 말고 신축년 한 해는 과정 자체를 즐기는 것에 주안점을 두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12운성론의 관점에서 보겠습니다. 계사일주의 일간 계수에게 신축년의 지지인 축토는 관대의 흐름이 됩니다. 관대는 갓 사회에 나온 초년생의 느낌이기에 연륜이 쌓이지 않아서 좌충우돌할 수는 있지만 에너지가 넘치고 적극적인 기운입니다. 다만 경험의 시간에 비해 마음이 더 앞서가는 기운이기 때문에 실수가 많고 주변과 충돌할 수 있는 기운이기도 합니다. 특히 계사일주는 신축년에 백호살의 기운도 함께 작용하기에 이 관대의 작용이 더욱 탄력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만큼 과도한 자신감으로 무모하게 책임의 무게를 떠안고 스스로를 피곤하게 하거나 주변과의 충돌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를 긍정적으로 풀어가자면 역시나 감정의 작용 이전에 이성적 합리성을 견지하여 목표 달성이나 책임을 져야 한다는 강박적 마음을 조금은 내려놓고 과정 자체에 즐겁게 임하면 좋습니다.
그리고 계사일주는 일주 자체적으로는 태의 기운입니다. 태의 기운은 엄마의 뱃속에 갓 생명의 씨앗이 자리 잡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아직은 어떤 발현도 하지 않은 상태이지만 또 발현이 시작되면 급격히 성장할 수 있는 상태입니다. 이는 태의 기운이 자연스럽게 어떤 강한 방향성을 갖는 이끌림을 필요로 함을 의미하기에 신축년의 관대 흐름이 긍정적입니다. 특히 계사일주의 일지 사화의 지장간이 양의 기운으로만 이루어진 것에 비해 신축년의 지지인 축토의 지장간은 음의 기운으로만 이루어져 있어서 새로운 기운의 보충도 이루어지게 됩니다. 다만 자신과 다른 새로운 기운이 온다는 것은 새로운 것이 보충되는 것이기도 하지만 혼돈이 올 수도 있음을 의미하고 그것을 긍정적으로 활용하자면 사주 전체의 균형과 일간 계수의 일관적인 제어력이 필요합니다. 다음 계사일주의 일지인 사화태의 흐름과 신축년의 지지인 축토 관대의 흐름은 지지삼합에 근거하여 유금 병의 흐름을 바라보게 됩니다. 병의 흐름은 실제로 아프다는 게 아니고 아파서 병상에 누웠을 때의 느낌을 연상하면 좋습니다. 그리고 병의 장점은 자신이 아프기 때문에 상대의 아픔을 더 잘 이해할 수 있기에 공감 능력이 좋아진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계사일주는 신축년을 맞이하여 공감 능력을 키우고 주변과의 소통과 나눔을 늘린다면 자연스럽게 기운의 혼란을 정리하고 조화로운 흐름을 찾게 될 것입니다.